종말이라는 제목으로 에스겔서 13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의 삶을 살지 말 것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강하게 경고하시고 있습니다. 선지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일까요? 미래의 일을 점치는 사람입니까? 점괘를 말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잘 될 것인지를 알려주는 그러한 사람이 선지자일까요? 오늘 에스겔서는 그러한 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선지자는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일까요? 선지자는 특별히 구약 시대에 활약하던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 시대의 선지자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목회자들이 선지자일까요? 당연히 포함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더 나아가서 각 가정과 각 세상에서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 복음을 선포하고 전해야 될 우리의 사명을 가진 우리의 모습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는요, 이러한 우리의 사명과 정체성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는 지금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듣게 되었을 때 그것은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바로 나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는 그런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세상에서 왕과 같은 제사장과 같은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선지자의 사역에 대해서도 동시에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것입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베드로전서는 우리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해야 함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선지자가 감당하던 사역이었고 신약에서는 그의 제자들이 감당하던 사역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이러한 선지자적인 사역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구절은 성경 전체를 비추어 보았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한 사람의 사람의 인성을 가진 자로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하신 것처럼 나는 죽고 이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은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구원받은 백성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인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로 보았을 때 지금 내 온 인생을 통해서 복음을 온전하게 전하고 있다면 바로 나도 선지자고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내 생각과 말과 행함을 통해서 내가 지금 거짓 복음을 전파하고 다니는 사람이라면 나는 거짓 선지자요, 악한 왕이요, 타락한 제사장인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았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이 본문은 지금 우리를 향해서 하시고 있는 말씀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에스겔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경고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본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볼 거 없이 우리의 모습을 여기서 발견해 봅시다. 말씀에 쓰여 있지 않은데도 내 삶 가운데 이 말씀에서 증거한 제자의 삶이, 군사의 삶이, 신부의 삶이, 아들로서의 그런 모습이 전혀 나타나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구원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교회에 한 번 나갔기 때문에, 영접 기도를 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열심히 다녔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는 구원이 있으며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그런 평안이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며 헛된 망상에, 거짓된 평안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은 5절에서 지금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데요. 우리 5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면 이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죠. 이들은 이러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자들이죠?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심판의 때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 인생의 결산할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지막 때를 말하는 것인데 그날에 견딜 수 있는 신앙적인 어떠한 것도 지금 수축하지 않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들이죠? 이 세상에서 내 성을 쌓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성을 쌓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죠. 이 세상에서 돈과 명예와 건강을 유지하는 것보다 거룩한 영성을 유지하며 성령 충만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에 많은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쌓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지금 어떠한 자들이라고요? 성 무너진 곳에도 올라가지도 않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지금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매일 싸워야 할 영적인 싸움을 우리가 소홀히 하면서도 말씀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고 기도로 준비되어 있지 않고 심지어는 너무나도 심각한 영적인 게으름에 빠져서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예배조차도 소홀히 하면서 우리도 자기가 나는 그래도 구원받은 백성이다라고 거짓된 평안에 빠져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거짓된 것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굉장히 싫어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에스겔서 13장에서 말하는 말씀이죠. <clears throat> 최근에 전도를 하면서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저를 막 칭찬해 주셨습니다. 진짜 좋은 일을 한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잘 나갔고 너무 아주 열심히 있어서 교사까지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안에 믿음이 있고 내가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고 있다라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지 교회를 나가고 안 나가고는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저를 훈계를 하시고 이렇게 <laughs> 사라지셨습니다.
네, 저는 이것이 바로 이 시대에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계시와 점괘를 조작하고 예언하죠. 그리고 평안이 없는데도 전혀 지금 말씀 안에 있지 않는데도 전혀 그것들을 위해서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서도 평안이라고 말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백성들을, 자기 자신을 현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성벽을 보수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새롭게 짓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으면서 스스로 평안하다라고 여겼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이런 거짓된 모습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온통 세상에 관심이 가득하면서 내 안에 세상의 죄악과 싸울 말씀에 성벽을 보수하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으면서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짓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으면서 스스로 평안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자기 마음대로 계시와 점괘를 조작하여 예언하는 것이고 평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평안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태도를 매우 싫어하시는 것은 이것이 다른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분위기가 만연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교회는 계속해서 거짓된 신자들을 양산해 낼 것입니다. 이제 막 처음 온 신자들이나 판단력이 아직 부족한 신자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믿음 생활은 저렇게 해도 문제가 없구나 하고 생각할 것입니다. 자신들의 상태가 영적으로 매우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만족할 것이고 그러한 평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공동체의 모습일 것입니다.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면 그들은 민족의 미래나 구원의 중요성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은 당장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당장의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것에 급급했고 세상을 얻는 것에 모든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세상에 모든 관심이 있고 영혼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가 굳건히 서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으면서 아, 나는 선지자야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이러한 사람들의 그런 심령을 가리켜서 그들은 벽에 회를 칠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벽에 회를 칠한다라는 게 뭐죠? 벽에 이렇게 이 회를 바른다라는 거죠. 이러한 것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겉보기에 그럴듯하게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비유이자 그림이죠. 곧 회칠한 벽이란 것은 겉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실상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됐을 때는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했던 것은 백성들에게 선지자가 원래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들을 돌이키게 만들어야 하는 것인데 오히려 그들은 어떠한 일을 했냐면요. 백성들이 세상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벽을 세워갈 때 거기에 회를 칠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보기에 그럴듯한 집을 짓는데 급급한 인생을 살 수가 있어요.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많은 시간들을 투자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그렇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죠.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시간을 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 것에서는 우리가 모든 관심을 쏠 수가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집을 짓는 데는 관심이 없을 수가 있어요. 이건 단순히 교회 건축에 우리가 모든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진리의 기둥과 터를 닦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항상 기도하는 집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진짜 형제 자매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예수님께서는 진짜 나의 형제라고 말씀하셨는데 내 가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런 진짜 형제 자매를 얻기 위한 노력에는 소홀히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인생의 대부분의 시간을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집을 짓는 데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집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왔을 때 어떻게 될까요? 회칠한 벽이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이게 그럴듯해 보이는데 막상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왔을 땐 이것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육체는 언젠가 쇠약해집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넓은 집도 견고한 집도 보기에 좋아 보이는 화려한 그런 평수들도 우리는 두고 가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몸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투자했습니다. 이거를 자랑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사귀었고요. 지평수를 제가 이만큼 늘렸습니다. 이런 것을 자랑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심판 앞에 서게 됐을 때 우리가 정말 견딜 수 있는 건 어떤 게 견딜 수 있을까요? 어떤 것은 무너지지 않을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거하실 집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자랑이 될 거라는 것이죠. 14절입니다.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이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 즉 너희가 그 가운데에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강조하십니다. 회칠한 벽과 같은 인생은 반드시 무너질 것이다. 흔적도 없이 무너질 것이다. 그때 드러나게 되는 건 뭘까요? 그때 드러나게 되는 것은 기초입니다. 14절에 그렇죠? 내가 이 허물어서 땅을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건축물에 비유하고 계신 거예요. 건물. 기초가 튼튼한 집은 무너지지 않죠. 그렇지만 기초가 약한 집은 무너지겠죠. 여기서 기초라고 하는 것은 즉 우리의 인생이 지금 뭐를 지탱하고 살아왔는지, 뭘로 지탱하고 살아왔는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왔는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참으로 의지하고 매일매일의 인생을 그 기초 위에 쌓아온 인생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을 의지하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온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흔적도 없이 무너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자신에게 물어야 됩니다. 나는 회칠한 벽인가 아니면 기초가 튼튼한 하나님의 성전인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 선지자인가 아니면 세상에 속한 거짓 선지자인가? 지금 내 가치관과 내 언어와 내 행동이 지금 뭘 위해서 무엇으로 인하여 움직이고 있는지를 우리는 항상 물어봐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자녀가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학교를 갔다라는 사실 때문에 행복하다면 그것은 거짓 행복입니다. 내 남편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는데 돈을 많이 벌어온다는 사실 때문에 행복하다면, 평안하다면 그것은 거짓 평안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숫자가 점점 많아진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별다른 아픈 데 없이 세상적으로 부족함 없이 살고 있는 것 때문에 만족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는 지금 잘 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거짓 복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반드시 눈물 흘릴 날이 있다. 반드시 무너지는 날이 있다. 하나님은 그 위에 폭풍을 퍼붓고 진노하시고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시고 큰 우박 덩어리를 떨어뜨리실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폭풍에 자신의 진노를 비유하시는 것, 폭우에 비유하시는 것, 큰 우박 덩어리로 비유하시는 것은 이것을 인간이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한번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말하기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지만 그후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노력으로 폭풍을 이겨낼 수 없죠. 폭우를 이겨낼 수 없습니다. 큰 우박덩어리를 우리가 대비하고 피할 수 없듯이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의 때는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것이고 그때 회칠한 벽은 반드시 무너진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다시금 결단해야 됩니다. 만약 지금 우리 안에 거짓 선지자가 여전히 살아있다면 우리는 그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죽여야 합니다. 그들이 주는 거짓 평안, 거짓된 안정감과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평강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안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과 싸워야 한다는 거죠. 오늘 포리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 안에서 정말 끊임없이 유혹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과 싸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도가 죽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함과 찬양함이 어느새 사라져버렸고, 정말 그러한 하나님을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살아가고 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위기감도 느껴지지 않는다면, 아무런 마음의 찔림이 없다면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다시금 민감하게 살아나길 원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고 죽은 자는 아플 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새 사람을 살려내신다면, 우리 양심이 살아나게 하시고 선한 것들이 일어나게 하신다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더 이상 거짓 선지자의 자리에 서서 어디가 맛있고 어떤 드라마가 재밌고 어디가 이쁘고 좋은지 일상의 것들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선지자의 자리에 서서 어떤 말씀이 정말 좋고 어떠한 은혜를 내가 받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를 전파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의 오늘 예언처럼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다시금 소성케 되는 역사가 우리 포리교회를 통해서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여전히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